안녕하세요, 라스트 판타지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게임은 바로 보글보글입니다. 딴딴다단다단다단 딴딴딴딴 딴딴 딴딴딴 따단딴딴딴딴딴따란딴. 제가 오락실에 있는 보글보글을 알고 샀는데 이 게임을 틀어보고 나서 그 실망감이 보통이 아니었죠. 속았었습니다. 아마 속아서 이 게임을 사신 분들이 옛날에 제법 있을 텐데요. 오늘은 이 짝퉁 보글보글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소개할 게임은 카세트 테이프 형태입니다. 한번 구동해 볼까요? 먼저 카세트를 넣고 플레이 버튼을 누른 다음에 cload 명령어를 쳐보겠습니다. 테이프가 돌아가고 있고요. 조금만 기다리면 뭔가가 뜰 겁니다. F5 실행 버튼을 누르면 본격적인 로딩이 시작됩니다. 자, 이게 실행을 하면은 굉장히 시끄러운 소리가 납니다. 오, 쉣. 오, 씨. 옛날에 이게 무슨 모뎀 소리랑 좀 비슷한데요. 이 소리로 데이터를 녹음을 하고 다시 소리로 로드를 한다고 합니다. 참 신기한 기술이 아닐 수 없네요. 한 7분에서 8분 정도 기나긴 로딩이 시작됩니다. 정말 간만에 해보는데요. 이게 무슨 물고기가 나와가지고 거품을 쏘는 건 비슷하긴 한데 타이토 보글보글이랑은 완전히 다른 게임이죠. 별로 재미없습니다. 아, 드디어 시작되네요. 요 거품이 요 물고기가 주인공인데요. 이 거품으로 떨어지는 빈병을 바닥에 안 떨어지게 이렇게 올리는 게임입니다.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친환경적인 게임이 아닐 수 없습니다. 바닥에 많이 떨어지면 저 위에 게이지가 차는데 저기 다 차면은 깼네요.
두 번째 스테이지는 조금 다르네요. 바닥에서 무슨 기름 같은 게 올라옵니다. 제가 잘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. 저 해파리 같은 건 뭐지? 저 거북이가 왜 안 죽지? 해파리는 죽는데 거북이는 안 죽네요. 오! 어우, 저 거북이. 아, 이번 판 보니까 이 기름이 위에 부딪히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아, 거북이가 꽤 까다롭습니다. 언제 끝나지? 오, 깼다. 이건 또 뭐야? 야, 이건 뭐지? 이게 뭔가요, 이게? 바닥에? 저게 무슨 첫 스테이지는 빈병을 줍는 아주 간단한 게임이었는데 갈수록 심오해지네요. 아, 그래도 거북이가 없으니까 좀 낫네요. 깼다. 아, 또 빈병으로 돌아왔습니다. 이게 그냥 계속 도는 게임 같네요. 로테이션으로. 이거를 오락실 보글보글을 기대하고 산 데가, 아, 아까 그거랑 똑같네요. 좀 더 빠르고 어려워진 거 빼고는 없습니다. 이만 플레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. 이상 오늘의 게임 보글보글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